안녕하세요. On Wash 셀프 세차장입니다. 저희 세차장은 오륜사거리에서 서하남IC 방향으로 약 400m 직진하시면 우측에 위치해 있습니다. 입구에 있는 파란 선을 따라 이동하시면 사무실이 있으며 이곳에서 세차장 전용 카드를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카드 구매 방법은 신규 발급 버튼을 누르신 후 현금 또는 카드 결제 수단을 선택하시고 원하시는 충전 금액을 선택해 결제하시면 카드 발급이 완료됩니다. 파란 선을 따라 좌측으로 이동하시면 세차 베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총 9개의 세차 베이가 마련되어 있으며 그중 4번부터 7번 베이까지는 garage형 프라이빗 베이로 문을 닫은 채로 조용하고 프라이빗한 세차가 가능합니다. 베이를 나와 왼쪽으로 이동하시면 드라잉 존이 있습니다. 드라잉 존은 총 21개의 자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자리에는 진공 청소기와 에어건 드라이기가 비치되어 있어 편리하게 마무리 세차를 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향후 20대 이상 추가로 드라잉 존을 확장할 예정입니다. 입구에 위치한 사무실에서는 다양한 세차용품도 판매 중이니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방문해 구매해주세요. 세차가 끝난 후에는 핑크선을 따라 출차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